지금 어 이제 자기 자차를 타고 어 사파리를 하기 위해서 기다리고 있으면 저기 분이 관리인 분이 문을 열어주시면서 철문 열립니다. 자,
두두두두.
야, 와, 이 자기 차를 타고
쪽에 아 귀여워.
너무 위험한 거 아니냐?
와, 어마무시하네.
확실히 진짜 잘 보인다, 맞지?
어, 역시 철창하고 있는 거랑 다르네.
어.
오, 오, 사자 한 마리 달려온다. 오, 오, 달려온다. 오, 와, 완전 귀한데? 음.
우리도 앞으로 가보자 이제.
아, 그렇네. 와.
드론 사진 따라간다. 오빠 뒤에 드론 있잖아. 오. 얼룩말도 있구나.
오, 와, 신기해.
와, 진짜 예쁘게 생겼다. 온다, 온다.
오, 오, 대박.
지나간다. 오빠 이런 거는 인터뷰 안 해요?
어?
이런 거 안 해요?
<laughs>
어, 와, 속눈썹 봐. 와, 너무 예쁘다. 어, 어, 어. 한 마리 더 있어.
와, 속눈썹 봐.
어, 너무 예쁘다. 어, 어, 어. 한 마리 더 있어.
와.
와.
뒤에도 새끼야?
그런가? 다른 종이 아니야? 와, 신기해. 오, 오, 안 돼, 죽을 수 없어. 너도 동물에서 냄새가 나지.
나 나지.
와, 쳐다봐달라고.
시험도 안 써니까.
<laughs> 아, 귀엽다. 그게 웃고 있는 거다.
웃고 있는 웃기 웃기는 것 같아, 맞지?
맞지, 맞지?
여기 만약에 저 코뿔소가 우리를 치면 이제 여 사파리 공원에서 우리한테 보상해주고, 우리가 이 자동차 보험 풀 커버했으니까 여기서 보험해주고, 또 우리 여행자 보험이.
여행자 보험. <laughs>
<laughs>
오, 아, 뒤에 애기 있어. 어, 너무 조그만하다. 어떡해, 귀여워. 그러니까 일 년, 쟤는 딱 봐도 우리 키반도 안 되니까 태어난 지 얼마 안 됐다는 거잖아. 아니, 지금 바닥에 있는 애들, 저기.
저 사슴이네.
아, 사실 기린인 줄 알았네. 아, 뒤에 있는 애가 새끼 같다. 오, 신기해. 와, 멋있다. 어, 무서워.
우와.
와.
어, 야, 우리 운이 좋다.
어.
완전 정면에서 봤어.
와, 근데 쟤 진짜 멋있다.
와, 다른. 낙타.
그 아까 너무 거리다. 아까 이빨 진짜 간지러워하더라.
아, 그래? 낙타 안녕.
안녕. 빠이빠이. 우리가 치타, 호랑이 이런 거 봐서 그런가 봐.
어, 나 호랑이.